주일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호세아서 11장 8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유대인의 전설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기 전에 천사들을 모아놓고 사람을 창조하고자 하는데 천사들의 의견이 어떤지를 물으셨습니다. 먼저 정의의 천사가 사람을 만들면 안 된다고 반대했습니다. 사람을 만들면 그가 동료 사람들에게 모든 종류의 사악을 행할 것이고 또 사람은 강팍하고 잔인하고 부정직하여 세상은 불의로 가득 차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반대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진리의 천사가 의견을 말했습니다. 사람을 만들지 마십시오. 사람은 거짓되고 그의 형제들을 속일 것이며 심지어 하나님도 속일 것입니다. 그 뒤에 거룩의 천사도 사람을 절대로 만들지 마십시오. 그는 당신의 면전에서 당신의 이름을 더럽힐 것입니다. 라고 주장하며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그런 뒤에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자비의 천사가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의 하늘의 아버지, 사람을 만드시옵소서. 그가 죄를 짓고 정의와 진리와 거룩의 길에서 멀어질 때 제가 부드러운 손길로 그를 감싸고 사랑스러운 음성으로 그에게 말하여 다시 당신께 데리고 오겠나이다.
자비의 천사의 헌신적인 말을 듣고서 하나님께서는 기쁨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합니다. 밑도 끝도 없는 전설이지만 의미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사랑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 그 자체, 사랑의 본질이라서 언제나 사랑이 가장 우선인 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없었다면 달처럼 이 지구에는 생명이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생명에 존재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존재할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서 이 지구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창조되었고 이 세상은 사람을 위해 창조된 것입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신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을 때도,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을 때도, 노아 시대의 홍수 때도, 세계 2차 대전이 벌어져서 600만 명의 유대인들이 수용소에서 죽어갈 때도, 미사일과 총알이 쏟아지는 전장과 쓰나미, 기근과 홍수가 범람해서 헤아릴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38절 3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잊지 마십시오. 일이 잘 풀릴 때도 아니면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도 피할 수 없는 어려움에 직면하여 힘들 때도 이 말씀 속에 담긴 진리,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 없고 항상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다는 이 진리를 믿음으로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마땅히 가야 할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는 마치 아이들에게 그림책을 보여주며 이야기하듯이 호세아라는 순종적인 사람의 삶을 통해서 자기 백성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림책은 바로 호세아의 삶, 인생 자체였습니다. 호세아서는 총 12장으로 되어 있는데 4장부터 12장에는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주신 말씀, 곧 이스라엘 민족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 앞에 오는 1장부터 3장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호세아의 삶을 통해 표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어떤 일을 명령하셨고 호세아가 어떻게 순종했는지 호세아의 삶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호세아의 이야기는 자유분방한 영혼을 가진 한 여인 고멜을 향한 호세아의 순애보인 동시에 타락한 자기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순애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주신 명령 속에 하나님께서 호세아의 삶을 통해 보여주시는 교훈의 큰 틀이 보입니다. 호세아서 1장 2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호세아를 음란한 여자에게 보내는 것은 곧 호세아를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내는 것으로, 호세아는 하나님의 대리인이며 뜻을 전달하는 사람이고, 음란한 여자는 신앙적으로 타락하여 하나님의 신뢰를 저버리고 영적으로 간음한 이스라엘 민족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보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본심, 사랑의 마음을 전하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호세아 선지자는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찾아가 결혼했습니다. 아들, 딸, 아들을 연이어 낳았습니다. 그렇게 가정을 꾸리고 순탄하게 살아갈 것만 같았는데 어느 날 호세아에게 곤혹스러운 일이 생깁니다.
고멜이 집을 나간 것입니다. 고멜은 남편과 아이들을 버리고 다른 남자, 다른 사랑을 찾아 떠나버렸습니다. 고멜이 위험한 여자라는 것은 호세아가 처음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보낼 때 고멜이 음란한 여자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여기서 음란하다는 것은 사회적인 부도덕함과 성적인 타락을 함께 의미합니다. 고멜은 자신의 자유롭고 육체적인 쾌락과 만족을 위해서 남편과 자녀들을 버릴 수 있는 여성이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고멜이 낳은 세 아이도 어쩌면 호세아의 아이들이 아니라 고멜이 바람피운 외간 남자의 아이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의 이름을 이스르엘, 롤루하마, 로암미라고 지으라고 하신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과 발음이 비슷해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비꼬으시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스라엘의 뜻은 하나님께서 흩으시다, 뿌리시다입니다. 로루하마, 로암미라는 이름에서 로는 부정의 의미를 가진 접두어입니다. 로루하마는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다라는 뜻이고 로암미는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의미입니다. 세상에 아이들 이름을 이렇게 짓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고멜의 부도덕하고 음란한 성품으로 인해 이 아이들이 호세아와의 사이에서 난 아들이 아니라 불륜의 결과로 나온 아이들임을 하나님께서 암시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고멜이 아이들을 두고 집을 나가자 낙심해 있던 호세아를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는 빚지고 종살이를 하고 있는 고멜을 값을 주고 데려오라고 하셨습니다. 호세아서 3장 1절 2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바람이 나서 떠났는지 아니면 자유로운 사랑과 삶을 찾아 떠났는지는 모르지만 집을 떠난 고멜은 안타깝게도 행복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빚을 지고 누군가에게 속박되어 있었습니다. 돌아오고 싶어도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호세아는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로 고멜의 빚을 갚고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호세아는 고멜을 데려오면서 고멜에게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호세아서 3장 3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앞으로는 음행이나 불륜에 눈 돌리지 말고 오직 남편과 아이들에게 집중하여 가정을 잘 세우기로 약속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호세아 자신도 가정과 특별히 고멜을 지금보다 더 사랑하고 잘 돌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호세아의 이웃들과 그를 아는 사람들은 틀림없이 고멜을 비난하며 호세아에게 바보라고 놀렸을 것입니다. 사람은 잘 변하지 않으니 다시 데려오면 또 도망갈 수 있다. 한 번 도망간 사람이 두 번은 못 가겠냐. 고멜을 다시 데려오지 말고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새 부인을 구하라고 조언했을 것입니다. 다른 남자들을 쫓아 집을 나갔던 여자를 어떻게 데려와서 같이 사냐고 혀를 내둘렀을 것입니다. 호세아를 호구라고 놀렸을 것입니다. 호세아에게 대단하다고 칭찬하는 이들이 있었을까요? 그래도 아이들에게는 친엄마가 제일 낫다고 호세아의 결단에 찬성하는 사람들이 있었을지도 모르지요. 궁금한 내용이지만 우리가 다루는 이 호세아의 이야기는 사람들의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통속 드라마가 아닙니다. 호세아라는 신실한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시는 거룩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음란하고 타락한 부인 고멜을 값주고 다시 사와 받아주는 호세아는 변함없는 사랑으로 하나님을 저버리고 타락하여 죽을 운명에 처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시적으로 보여줍니다.
호세아와 고멜의 삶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등진 자기들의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하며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에게 고통스러운 선택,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지기를 요구하셨습니다. 하나님 본인께서 그런 무거운 짐을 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사랑으로 지고 계십니다. 호세아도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의 마음과 함께 고멜에 대한 사랑으로 그 무거운 짐을 졌습니다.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것은 호세아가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음란한 여성인 고멜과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살았다고 해서 호세아가 고멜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해입니다. 처음에는 명령 때문에 두려운 마음과 경계심을 가지고 고멜을 만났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살면서 고멜을 사랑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특히 아이들이 태어나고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들의 엄마인 고멜을 마음으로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사랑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단지 사명 때문에 마음에도 없는 여자와 결혼해서 기계적으로 고멜을 대하며 고멜을 멸시하고 무시했다면 고멜에게 호세아는 나쁜 사람이 됩니다. 고멜의 불륜과 도망간 일에 호세아가 동기부여를 했다는 합법성이 생깁니다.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제대로 전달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호세아가 한없는 사랑으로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대역, 하나님의 상징이 될 수 없습니다. 호세아는 고멜을 진심으로 대했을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사랑했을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더욱 노력했을 것입니다. 고멜이 도망갔을 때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배신당하고 버림받은 하나님의 마음을 일부라도 이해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해야만 느낄 수 있는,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 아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여유가 없는 사람은 아무리 사명이 숭고하다고 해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품을 사랑이 그 안에 없으면 아무리 위대한 사명, 큰 일을 이룬 사람이라고 해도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지 못하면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할 수 없습니다.
호세아의 고멜에 대한 사랑이 진심이 아니었다면 호세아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라도 호세아는 전심으로 고멜을 사랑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호세아는 어떻게 문제가 있는 여성임을 알면서도 고멜과 결혼할 수 있었고 다른 남자를 찾아 집을 떠난 고멜을 다시 데려와 사랑하며 살 수 있었을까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호세아 안에 고멜도 품을 수 있는 마음의 여유, 사랑의 그릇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고멜 같은 여친이나 배우자를 품을 여유도 사랑도 없지만 호세아는 있었습니다. 자기를 버리는 제자들을 품을 수 있었던 예수님처럼, 돌로 자기를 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었던 스데반 집사처럼 호세아는 고멜을 품을 수 있는 사랑의 그릇, 마음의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 마음의 여유와 사랑은 어디서 왔을까요? 당연히 하나님에게서 왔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선지자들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거부해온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망하고 남유다도 위협을 받고 있던 상황을 지켜보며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배신한 백성들을 심판하시지만 완전히 망하게 하지 않으시고 다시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집 떠난 부인을 다시 데려오는 사랑의 마음으로, 도망친 아들이 다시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감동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호세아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8절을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에브라임은 요셉의 아들의 이름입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 중 하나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일컫는 표현입니다. 므낫세와 스보임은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멸망한 도시로 알려졌습니다.
비록 심판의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패망의 폭풍 앞에서 떨고 있는 자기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백성들을 향한 사랑이, 긍휼이 불타고 있었다고 하십니다. 눈앞에서 자식들이 망하는 것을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는 부모의 애간장이 녹는 애가 타는 심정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 애끓는 사랑으로 하나님께서는 미래를 보십니다. 지금은 죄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심판해야 하고 백성들이 고통의 시간, 인고의 시간을 지나야 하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흩어진 백성들을 다시 모을 것이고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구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기에 어쩔 수 없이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백성들이 영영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입니다. 10절과 11절에서는 훗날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흩어진 자기 백성들을 불러 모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서쪽에서, 애굽에서, 앗수르에서 백성들이 새같이 비둘기같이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이 사랑을 보았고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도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동되어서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고멜을 인내하며 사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한 영국인이 요크셔 해안에 아름다운 별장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한쪽 해안에는 커다란 바위가 바다를 향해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영국인은 딸을 데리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꼭대기에 이르렀을 때 아버지는 딸에게 평생 잊지 못할 교훈을 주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얘야, 위를 올려다 보아라. 딸은 아버지의 말대로 푸른 하늘을 올려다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아래를 내려다 보아라. 아버지의 말대로 딸은 하늘이 비치는 바다를 내려다 보았습니다. 이번엔 저 앞을 내다 보아라. 딸은 아버지의 말대로 했습니다.
내 딸아, 이처럼 높고 한없이 깊고 끝없이 넓고 아름다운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란다. 이 말을 들은 딸은 아버지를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이처럼 높고 깊고 끝없이 광활하다면 우리는 그 한가운데서 살고 있겠군요. 딸에게 교훈을 주려 했던 아버지는 딸의 이 말을 평생 잊지 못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불같이 타오르는 사랑 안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하여 하나님의 사랑의 힘으로 음란한 여자 고멜을 사랑하였습니다. 우리는 사랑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그릇은 조그맣고 우리의 사랑은 메마른 막대기와 같습니다만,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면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활활 타오르는 불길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그 사랑으로 우리도 누군가를 품을 수 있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타오르는 사랑의 힘은 온 우주를 품고도 남을 만큼 크고 강력합니다. 이 아름다운 계절 가을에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시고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사랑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